안녕하세요 여러분, 켈리켈리입니다. 제가 오늘 저녁에 이제 다른 오일을 사용할 계획이 있어서 밤늦게 지금 영상을 찍게 됐어요. 왜 그러면 이 오일은 잠자기 전에 바르셔야 되고요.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죠? 그 승무원 오일. 이 승무원들이 굉장히 강추하는 강추템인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승무원들은 그 장기간 비행을 하잖아요. 그 비행기 안에서 그 건조함 그리고 비행기 스트레스로 인한 그런 트러블이 얼굴에 일어날 때 사용하는 오일이거든요. 그래서 승무원들이 사용하는 오일이어서 승무원 오일이라는 일명이 생기게 된 오일이에요. 바로 많이들 아시겠지만 요 타마누 오일입니다. 제가 이 타마누 오일이 지금 저녁인데 이렇게 밖에가 깜깜한데 이거를 하는 이유가, 이렇게 보시면 타마누 오일의 병은 까맣잖아요. 이거는 바로 햇볕에 노출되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 빛에 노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까만 병에 오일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보통 오일들의 성분은 다 비슷비슷하다고 해요. 그 대신 이제 그 각각의 오일이 나타내는 효능이 다 다른데, 이 타마누 오일 같은 경우는 기미, 검버섯, 색소 침착, 그리고 더 좋은 건 여드름, 여드름은 흉터, 상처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거에도 굉장히 효능이 뛰어나다고 해요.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얼룩덜룩 해줬잖아요. 제가 지금 어제하고 오늘 낮에 좀 햇볕을 보면서 보조석에 앉아 있었거든요. 운전 보조석에 앉아 있다 보니까 이런 쪽에 지금 햇볕을 계속 받은 거예요. 근데 받자마자 선크림을 발랐지만 저녁에 이렇게 와서 보니까 이런 애들이 또 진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제가 이 영상, 어드마이어 스킨 영상을 올릴 때 그 어드마이어 스킨을 하시면 그때부터는 정말 이 피부와의 전쟁, 기미와의 전쟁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유가 피부 이 장벽들을 저희가 다 흔들어 놨잖아요. 그 강한 산성으로. 그렇다 보니까 약한, 그 전에 받았던 햇볕보다 더 약한 햇볕에도 민감하게 작용을 해요. 그래서 사후 관리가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었고, 그런 영상들을 제가 업로드한 것들이 꽤 있죠. 그리고 영상 올릴 때마다 항상 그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드마이어 마이스킨이나 닥터브라이트닝이나 정말 피부과 박피나 필링 같은 경우도 이런 경우에 해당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피부 조직을 다 건드려 놨기 때문에 피부가 쉽게 더 손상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꾸준히 하시기 힘들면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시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생긴 착색들, 그 얼룩덜룩한 그런 부분들의 효능이 뛰어나고요. 습, 항균, 항염.
그리고 상처 치유 효능까지 굉장히 탁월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타마누 오일은 그 원주민들 사이에서는 정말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일명할 정도로 상처 치유에 도움이 되는 그런 오일이고요. 또 우리 배 부분에 보면 튼살 라인, 거기에도 이 타마누 오일을 계속 발라주시면 그 부분이 굉장히 연하게 펴지고 상처가 치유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여드름에도 굉장히 효능이 좋다고 해요. 타마누 오일은 타마누 오일 열매에서 추출한 오일을 저희가 타마누 오일이라고 하는데, 보통 10kg를 재배를 했다 하면 1kg의 타마누 오일을 저희가 얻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많은 양은 아니죠. 그러니까는 10분의 1 정도만 얻을 수 있는 거죠. 저온 습착이기 때문에 굉장히 내추럴한 자연 오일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그 오일을 선택할 때 될 수 있으면 오가닉에 이렇게 보시면 미국의 USDA 이 인증 마크가 있는 그런 제품들을 사려고 하거든요. 성분 오일은 리놀렌산은 지성인 피부에 굉장히 효능이 있는 오일이고요. 그리고 올레산은 건성인 피부에 굉장히 효능이 있는 오일이에요. 그런데 이 타마누 오일은 그 리놀렌산과 올레산이 거의 반반 들어있기 때문에 지성과 건성에 모두 좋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피부 타입에 좋은 오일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만약에 내가 자연 추출된 그런 오일에 민감하다, 그리고 알러지 반응이 있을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발라보시기 전에 이 턱 아래쪽에 도포해 보시고 그 민감한 반응 정도를 보신 후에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피부 재생을 위해서 이 타마누 오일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타마누 오일에는 칼로필로라이드라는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요. 근데 우리가 닥터 브라이트닝이나 어드마이어 스킨을 하면 그 얼굴에 염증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염증을 가라앉혀 줌으로써 이 타마누 오일이 피부 세포벽을 보호해주고, 그래서 건조함이 해결이 되고 항염도 해결이 되고, 그리고 피부 속에 수분도 잡아주기 때문에 피부도 촉촉하게 해줄 수 있고요. 어드마이어 스킨이나 피부과 박피, 그리고 필링, 그리고 저희처럼 닥터 브라이트닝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건조함, 그리고 피부 수분 보충, 그리고 항염 이런 것들이 모두 걱정되잖아요. 그러니까는 피부 건조함과 항염과 피부 수분을 잡아주고 재생시켜주는 그런 오일로 굉장히 효능이 좋은 거죠. 항염을 한다는 얘기는 피부 속까지 들어가서 그 상처난 부분을 치유를 해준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피부는 표피, 진피, 피하지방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타마누 오일이 탁월하다는 이유는 타마누 오일을 발랐을 때 이 타마누 오일이 정말 피부 깊숙이 피하지방까지 들어간다는 거죠. 와서 신경세포와 결합해서 상처 치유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오일이에요. 이렇게 제가 보여드려 보면 이렇게 약간 초록색이죠? 진한 초록색의 오일이고요. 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피하 지방까지 내려가서 얘가 세포들과 결합을 해서 상처 치유도 하고 그리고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수분감이 굉장히 높아져요. 이 타마누 오일을 꾸준히 바르시다 보면 수분감이 높아지고 그래서 보습력도 높아지게 되는 거죠. 방법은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어드마이 스킨을 사용한 이후에 이렇게 지금 색소 침착이 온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에 이렇게 콕콕 찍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은 스킨 세안하시고 스킨 하실 거죠? 스킨에다가 한두 방울 이렇게 떨어뜨리셔서 얘를 잘 섞어주세요. 섞어주셔서 이렇게 손에 있는 그 따뜻한 그 온도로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은 이 타마누 오일은 저희는 미용용으로 사용하지만 얘가 항염, 항균 효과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무좀에도 그렇게 효과가 있대요. 그러니까 무좀이나 발냄새 나는 분들, 그런 분들 발가락 사이 이렇게 면봉으로 계속 발라주시면 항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발냄새를 없애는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 오일이라고 하네요. 밤에 사용하는 이유는 얘도 빛을 많이 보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 타마누 오일을 활용을 했기 때문에 저는 곧 바로 불을 끄고 자려고요. 그러니까 타마누 오일도 잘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은 주무시기 전에 바르시고 주무시는 게 가장 최상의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오일이에요. 오늘 저는 지금 스킨에 두 방울 떨어뜨려서 전체 도포를 이렇게 눌러서 발랐고요. 그리고 지금 잠자기 전에 저는 이렇게 검버섯 올라온, 얘는 지금 되게 많이 진해졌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기미 주근깨가 기미들이 다시 진해졌다가 걔네들이 다시 또 박피가 되면서 없어지고 또 생기고 이런 과정을 지금 계속 반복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사이즈의 기미들은 계속 지금 그렇게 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아예 없어진 상태로 그냥 그 상태로 계속 지금도 없거든요. 또 예방을 하고 그래야만 유지가 되는 얼굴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은 빨리 이제 저도 이 타마누 오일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제 잠자리에 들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도 여름에 발냄새 요런 거, 그리고 항균 항염에 좋으니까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에게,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고 어느 피부에나 맞는 오일이라서 여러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는 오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중년 피부의 건조함은 정말 주름 하나하나를 늘리는 최악의 적인 것 같아요. 타마누 오일은 건조함을 없애주면서 피부 속에 수분과 보습을 꽉꽉 채워주는 그런 오일이에요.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는 그런 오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